잠시만 앞으로 주목해 주십시오. 천사의 목소리, 아름다움을 지닌 김차경 보이스 아티스트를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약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12회 대한민국 문화예술대상 수상을 하였고요. 전국 시낭송 경연대회의 대상을 했고, 뮤지컬 배우 방송 스피치 전문 강사이며 각종 음악회, 국가기념일 수백 개 공연을 하였고 제1회 대한민국 미코리아 대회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특별히 봉화예술제 예술상을 수상하였고 2010년 미 콘서트 최초로 공연을 하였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백치인. 나는 이미 백치인이었다. 그 바보 덤뱅이가 얼마나 나를 슬프게 하는지는 모른다. 내가 얼마나 저를 사랑하는지는 그는 모른다. 별 볼 일 없이 정말이지 우연히 너를 만나게 된 것 같을 때 길거리의 한 모퉁이를 지켜서서 눈치를 그는 모른다. 제 단골 다방에서 다방문이 열릴 때마다 불길 같은 애수의 눈물을 쏟고 눈치를 그는 모른다. 길거리에서 또는 버스 속에서 시장에서 행여 어떤 곳에서든 내가 나타날 수 있으리라는 착각에 긴장된 피부를 하고 사방을 두리번거리는 이 안타까움을 그는 모른다. 한 번, 한 번 내게 줄 편지를 쓰고 또 쓰면서 결코 붙이지 못할 이 어리석음을 그는 모른다. 그는 아무것도 모른다. 우리가 불로 만나 타오를 수 없고 물로 만나 합쳐 흐를 수 없을 때 너는 차라리 백치인이 다행이었을 것이다. 그래, 바보가 되자. 바보인 너를 내가 사랑하고 백치인 내 영혼으로 나를 믿으리라.
잠에 빠지고 그 마지막 순간에 너를 부르며 잠에 게 그 천여 명의 밝음을 핑계치고 너의 환상을 쫓는 것을 너는 모른다. 기억 속의 사람은 되지 말래. 잊혀진 사람도 되지 말래. 이렇게 모르는 척 살아가자. 우리 언제 마주 앉아 차를 마셨던가. 길을 걷다가 어깨를 부딪고 지나간 아무 상관없는 그런 관계에서는 우리에게 결코 이별은 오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너는 나의 애인이다. 바보 애인. 제가 좀 다소 노래도 아닌 것이 뭔가 중얼중얼 되니까 조금 생소하시죠? 예, 저는 시의 영역을 음악의 선율에 얹어서 노래하고자 나름대로 성의 예술의 분야를 거의 반평생을 남들이 보기엔 조금 미쳤다고 할 정도로 잊지 않은 그런 예술적 일을 터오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맨날 제가 이거 하는 소리가 4차원이다, 미쳤다, 심지어는 미친년 널뛰는 것 같다, 이런 소리도 많이 들었었는데 예전에 조금 서러운 경험도 있었지만 그런 각고의 노력 끝에 어제 제가 제12회 대한민국 문화예술대상 부분에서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laughs> 네, 그거 보면은 꼭 미친 여자가 날뛰는 게 아니라는 게 증명이 되는 거겠죠? <laughs> 근데 이제 제가 자랑하려고 그런 건 아니고요. 어떤 것이든지 저 어떤 의지와 열정으로 저는 도전하는 걸 참 좋아합니다. 항상 새로운 것을 배우고 나이가 이제 50을 가까이 가다 보니까 뭐든지 주어진 대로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에 열심히 하고 있고요. 특히 제가 또 이제 봉화에서 태어나서 유년 시절을 봉화에서 보냈더랬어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학교에 근무하신다고 영주에 가시면서 유학을 하게 됐죠. <laughs> 영주로. 그래 나름 봉화에 대한 향취가 저의 가슴 깊이 묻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또 작년에 또 봉화예술제에서 또 예술상을 제게 또 주셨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더 힘을 얻어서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어디 가서 봉화 사람이라는 것이, 봉화 태생이라는 것이 참 자랑스럽습니다. 또 이번 기회에 또 우리 봉화향우회 조강우 선배님께서 회장으로 취임하신다니까 더없이 기쁘고요. 제가 백치인을 오늘 축시로 선택한 이유가 그렇습니다. 늘 조강우 선배님은 멋지시고 어떤 문향의 깊은 멋도 갖고 계시고 음악이면 음악, 여러 분야의 다양한 재능과 끼를 많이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언니께서도 아, 뭐 별 볼 일 없다라고 말씀하시지만 그 말 속에는 아주 아, 우리 서방님이 참 최고다라는 그런 말을 <laughs> 항상 들으면서 느끼면서 조금 성장하는데 너무 부럽습니다. 그래서 이 축하의 자리에 영원한 저의 어떤 멋지고 존경스러운 그런 사랑의 대상 조경훈 선배님이 아닌가 싶어서 이 시를 오늘 이 축시를 조강우 선배님께 바치고자 하는 의미에서 해보았고요. 이렇게 멋진 이 공간에서 오늘 이렇게 멋진 날에 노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함께 따라할까요? 눈을 뜨기 힘든 가을보다 높은 저 하늘이 기분 좋아. 그길 아침이면 나를 깨운 전화 오늘은 어디서 무얼 할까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이 가득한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람은 죄가 될 테니까. 두려워서 지난 밤 꿈처럼 사라지기 못해. 너를 보고 너의 손을 잡고 내 곁에 있는 너를 확인해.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이 가득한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람은 죄가 될 테니까.
네, 여러분, 저는 김차경이라는 어떤 성악 가수로 알려지기보다 언제까지고 시를 노래하는 여인으로 알려지고 싶습니다. 여러분, 시의 감성으로 세상을 열어가는 세상은 참 아름답고 따뜻한 것 같습니다. 앵콜 요청 있으면 제가 시를 한 번 더 노래를 할까 하는데 없으면 그냥 들어가고. <laughs> 네.
예, 박수 안 쳐주십니까?
네, 저는 사실 노래보다 시를 훨씬 더 좋아해요. 사실 시를 많이 알기 위해서 노래를 어쩔 수 없이 했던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은 시랑 시 노래 영역을 새롭게 좀 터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제가 또 더 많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우리 봉화 여러분들께서도 <laughs> 많이 힘을 보태주시고요. 앞으로 여기 봉화 향우회 여러분들 선배님들께서 허락하신다면 제가 봉화 향우회도 들어보고 싶습니다. 받아주신다면 기꺼이. <laughs> 나이가 들어가니까 그냥 혼자 걷돌기보다 어디 단체에 좀 소속돼서 하고 싶은 사람이 그리운 나이기도 해서 <laughs> 네, 감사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 이 분위기에 맞게 사랑과 아주 따뜻함이 묻어있는 그런 따뜻한 시입니다. 네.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나는 그늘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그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한 그루 나무에 그늘이 된 사람을 사랑한다. 햇빛도 그늘이 있어야 맑고 눈이 부시다. 나무 그늘에 앉아 나뭇잎 사이로 반짝이는 햇살을 바라보면 세상은 그 얼마나 아름다운가. 나는 눈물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눈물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한 방울 눈물이 된 사람을 사랑한다. 기쁨도 눈물이 없으면 기쁨이 아니다. 사랑도 눈물 없는 사랑이 어디 있는가. 나무 그늘에 앉아 다른 사람의 눈물을 닦아주는 사람의 모습은 그 얼마나 고요한 아름다운가. 네. 또 다소 분위기가 조금 정적으로 흘렀지만 제가 약간은 방방 뛰고 즐거운 낙동강 아리랑 노래를 얼마 전에 세계평화문화대축전의 주제곡으로 발표하기도 했었더랬습니다. 나중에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더 좋고 유익한 그런 공연에서 그런 방방 뛰는 노래로 여러분들 또 즐겁게도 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조강우 선배님, 멋진 조강우 선배님 회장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언니랑 영원히 오래도록 행복하게 이 대지에서 오래도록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열정과 천사의 목소리를 들려주신 김차경 아티스트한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